아, 오늘 내돈내산 어, 양이 양이 음, 또 궁금해. 아, 예. 새로운 고데기입니다. 음, 알았어. 자, 보면 어, Curl and Straight Confidence라고 그러죠. 컬과 어, 컬 이렇게 웨이브를 줄 수 있고, 컬을 하고 지, 어, 고데기처럼 일자리 피는 걸 한 번 할 수 있다는 제품이고요. 아, Unique twist plate for each curl and straightening 갖고 이게 이렇게 비틀어졌다는 거죠. 비교 유일한 제품, 제품이고 컬하고 어, 일자리 피는 게 좀 편하다. 편하게 만들어졌다. 음, 그래서 하나로 두 가지를 할 수 있다. 컬과 웨이브를 한 번에 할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네요. 온도 조절은 백오십 도부터 이백삼십 도까지 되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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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부드럽게 단, 부드럽게 되고 뭐 그렇다는 내용이네요. 음, 뭐 심플하게 단순하게 어, 뭐 컬 줄 수 있고, 뭐 부드럽게 웨이브를 줄 수 있고, 뭐 그렇다고 하네요. 음, 뭐 사용 명칭 있고요. 자, 안에 내용물을 한번 봐보겠습니다. 자, 내용물은 설명서 있고요. 구성 명칭 있고, 사용 방법, 어, 안으로 마는 방법, 어, 그 다음에 밖으로 마는 방법, 뭐 주의사항 같은 거는 조심하라고 이렇게 써 있는 거겠죠. 어, 천천히 하라. 소프트 웨이브는 어, 사 센티미터를 잡고 폭 사 센티미터를 잡고 천천히, 뭐 그런 내용이네요. 좀 강한 컬을 뭐 그런 것 같은 뭐, 어, 이 센티미터 폭을 잡고 더 천천히 움직여라 뭐 그런 거였죠. 그 다음에 백오십에서 백칠십 도 어, 건강모 뭐 그 정도, 데미지가 있거나 뭐 그런 머리들 좋거나 얇, 얇은 머리, 백칠십에서 이백십 도는 뭐 일반적인 건강모, 이백십에서 이백삼십 도는 어, 두껍거나 뭐 강한 모들, 그런 모들 하, 하라고 나와 있네요. 음. 그 다음에 요거는 얘를 담, 담아서 갖고 다닐 수 있는 집, 뭐 장갑도 하나 있고요. 화상주의. 음. 앞에 보호대 요렇게. 음, 또 왜? 시월이도 왔어? 시월, 음, 양이, 시월. 요렇게 판이 꼬여 있네요. 이렇게 놓고 잡고 빼면 자동으로 컬이 만들어진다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얘는 열리지 않게, 그 다음에 온도가 나오고 얘로 음, 돌리기가 되어 있고 삼백육십 도 터닝 되어 있네요. 자, 한번 어떻게 작동되는지 한번 해봐야 되겠죠. 전원은 이백이십 볼트. 어, 근데 유러피안 방식이라 좀 낡습니다. 어, 하고 싶으면 얘를 두꺼운 거로 바꾸면, 어, 한국 제품이 되겠죠. 이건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자, 이렇게. 자, 한번 보겠습니다. 온도. 자, 꽂았고요.
음. 아이고, 우리 양이. 음, 알았어, 배 만져줄게. 응, 배 만져, 배 만져줄게. 응, 배 만져줄게. 음, 양이가 밑에서 자꾸 장난쳐서 잠깐 좀 끊겼었네요. 요즘에 양이가 애교가 많아서 우리 양이하고 시월이는 이렇게 배를 만지면 참 좋아해요. 음, 그, 그, 알았어, 알았어. 음, 음, 음. 자, 전원이 켜져 있고, 이 안에 스위치 버튼이 있어요. 스위치. 자, 백팔십 도. 자, 이렇게 내리면 온도가 내려가고 일 도씩. 좋은 게 다른 것처럼 뭐 한 번에 뭐 십 도, 이십 도씩 가는 게 아니라 일 도씩 내려가게 되네요. 좋네요. 자, 음, 저는 한 백칠십 도에서 한번 맞춰 볼게요. 좀 예열을 좀 시키고요. 여기 백칠십 도에서 이백십 도까지가 일반 건강모라고 했으니까 일단은 한번 낮춰서 해보고 그 다음에 다시 해보겠습니다. 자, 마네킹 머리가 길어야 되는데, 자, 음, 음, 한번 해볼게요. 오, 깔끔하게 말리는데요. 생각보다 잘 말리네요. 음, 한 컬 천천히.
예, 머리가 가발이 길었으면 좋겠는데, 예, 일자로 된 것보다는 컬이 돌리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컬이 나오는 것 같아요. 우리가 일, 보통 일자는 빼서 돌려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빼주, 많이 빼주는데, 얘는 그냥, 그냥 빼면 스트레이트 편하게 잡고 돌리면 알아서 이렇게 원이 그려지는 컬이 자연스럽게 나오네요. 그렇죠? 자연스러운 컬. 자, 보이나요? 가발 정리가 안 돼 있지만 전반적으로 컬이 웨이브가 잘 나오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웨이브, 웨이브. 나중에 정리를 해서 깨끗하게 정리했는데 한번 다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잠시 사용해봤지만 괜찮은 것 같아요. 무엇보다 좋은 게 온도를 내가 일 도씩 조절할 수 있다는 거, 더 미세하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이게 만족스럽습니다. 오늘 제품 트위스트 플레이트 고데기 어, 어, 언박싱을 해봤고 만족스럽습니다. 어, 뭐 플레이트가 아주 좋은 것 같진 않지만 그래도 이런 제품을 한번 사용해 보니까 나름대로 괜찮은 것 같아요. 양이야. 음, 자, 양이 모습을 마지막으로 오늘 마치겠습니다. 안녕. 양이 안녕. 음.